네, 어떤 종목인가요?
제가 두 번째로 가지고 나온 종목은 이제 오로라라는 종목입니다.
네.
오로라를 보시면요. 국내 1위 완구 캐릭터 이걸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인데요. 살펴보시게 되면 KBS 1TV에서는 유후와 친구들, 그리고 EBS에서 방영하는 로보카폴리, 이런 인형들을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제 조카들도 보면 로보카폴리 참 좋아하는데요.
네.
저도 좋아하고요. 예.
<laughs> 네.
그래서 관심 있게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살펴보시게 되면 이런 인형들이 라이센스 계약이 돼 있어가지고 매출 성장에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효자로 자리 잡고 있다.
음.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유럽 지역에서 글로벌 마케팅 전략이 가시화되면서 이에 따른 매출 성장이 또 급증이 될 것이다. 이런 뉴스들이 흘러나오고 있거든요. 또 어떻습니까? 오로라를 살펴보시면 YG엔터와 어떤 캐릭터 상품의 licensing 계약이 성장성이 부각이 된다. 이런 말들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로라가 싸이 효과, 네, 이런 관련주로도 시장에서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자, 한류, 아까도 제가 웰메이드를 통해서 한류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YG엔터 보시면 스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한류 스타들이 되게 많은데, 이를 통해서 한류 바람을 통해서 캐릭터 상품이 판매가 증가되면서 또 매출이 성장이 크게 될 것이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고요. 또한 또 컨텐츠 확보를 통해서 업계 내 지위 강화를 통해 매출 성장 급증, 또 이런 뉴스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로라를 제가 두 번째 종목으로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네.
자, 오로라 기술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로라 일봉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장기 이동평균선 위에서 쌍바닥을 만드는 종목들을 유심 있게 이렇게 잘 살펴보시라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오로라 역시 어떻습니까? 하단에 장기 이동평균선 481선 지지를 받으면서 자, 쌍바닥 모습이 한번 나왔고요. 자, 다시금 또 재차 어떻습니까? 이동평균선들의 단기 정배열이 나왔습니다. 단기 정배열이 나오면서 1차적으로 상승 구간이 나왔는데 중요한 건 여기에서 뭐냐? 자, 11,000원 부근입니다. 11,000원 부근에서 또 장기 이동평균선들의 저항들이 있었죠. 자, 이 저항들을 돌파로 하고 나서 지지력 테스트가 나왔습니다. 지지력 테스트가 나온 후에요. 살펴보시면 어떻습니까? 금일 5일 이동평균선까지 돌파를 하면서 이렇게 거래를 동반한 상승세가 나왔는데요. 자, 이로써 일봉 차트를 살펴보시게 되면 조금 더 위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자, 주봉 차트로 한번 넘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로라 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1차적인 상승 이후에 자, 커다란 횡보세, 네, 횡보세가 나왔습니다. 횡보세가 나온 후 자, 거래를 수반하지 않는 그런 조정세가 나왔는데요. 자, 살펴보시게 되면요. 하단에 120 주선에서 반등이 나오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죽지 않았다는 거겠죠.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재차 20주선을 돌파하면서 강하게 돌파하면서 일단 기간 조정으로 이렇게 단봉으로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동평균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동평균선 살펴보시게 되면요. 자, 또 단기 정배열을 이렇게 만들고 있죠. 주가 그러면 주봉상에서도 한 번 더 재차 상승을 할 수가 있다는 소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오로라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요. 자, 월봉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로라 월봉 차트로 한번 살펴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횡보세가 길었습니다. 자, 횡보세가 길었는데 하단의 거래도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하단의 거래 어떻습니까? 자, 횡보세가 나오면서 거래 역시 죽었다. 이거는 아직까지 종목이 죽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생명선인 월봉에서 생명선인 어떻습니까? 24월선을 이탈하지 않았다. 주가 죽이지는 않겠다는 거겠죠. 그러면 다시 한번 재차 상승 구간이 나올 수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오로라 같은 경우는 제가 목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로라 목표가는 14,000원 부근까지 이렇게 한번, 네, 고점 한번 돌파해야겠죠. 14,000원 부근까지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로라 또 목표가가 중요한 만큼 손절가도 중요합니다. 손절가는 짧게 한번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로라 손절가는 11,000원. 하단에 일봉상의 20일 이동평균선 정도가 되겠는데요. 자, 이 부분은 이탈하면 어느 정도 손절을 하시고 이탈하지 않는다면 조금 더 끌고 가는 전략 이렇게 진행하신다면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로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유럽 시장에 대한 전략이 가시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매출 성장이 급등할 수 있는 시점이라고 보셨고요. 또 콘텐츠 확보로 인해서 업계 내에서 좋은 위치를 다져가고 있습니다. 목표가 14,000원 제시해 주셨고요. 손절가는 11,000원으로 대응을 해보시길 바랍니다.